초과 수화물이 4.5kg, 루이비통을 안약 종류가 에탄올을 부었나? 젤리를 엄청. 안녕하세요, 아우라M입니다. 제가 일본 여행을 마치고 한국에 온 지 한 일주일 정도 됐는데 너무 바빠서 짐 정리를 아직 못하고 있다가 오늘 시간이 나서 짐 정리를 하면서 동시에 어떤 거를 사왔는지 한번 같이 뜯어볼까 해요. 초과 수화물이 무려 4.5kg가 더 나와서 우리나라 돈으로 한 4만원 정도를 더 내고 짐을 가지고 왔거든요. 대체 뭘 그렇게 많이 샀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용 제품, 간식거리, 연고나 의약품 종합적으로 사왔는데 화장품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일본에서 많이 사오는 브랜드가 러쉬예요. 러쉬가 뭐 일본 브랜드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일본 가격이 정말 많이 저렴하거든요. 한국 가격은 100g에 23,900원인데 일본 가격은 똑같은 100g에 1,480엔. 근데 꼭 일본 러쉬라고 해서 모든 제품이 한국보다 싼 건 아니에요. 한국 가격이랑 꼭 비교를 그람당 가격으로 비교를 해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립니다. 퍼니체 헤어 마스크팩입니다. 돈키호테 뭐 필수 쇼핑 목록 이렇게 검색하면 꼭 얘가 있거든요. 일단 하나만 샀어요. 왜냐? 집에 이미 헤어팩이 넘쳐나기 때문에. 냄새는 그냥 우리가 흔히들 생각하는 그런 헤어팩의 그냥 그런 뻔한 비오레라는 브랜드의 클렌징 오일인데 슈에무라 클렌징 오일 저렴이 버전으로 많이 알려져 있을 거예요. 이거 역시 돈키호테 필수 쇼핑 목록에 들어가 있죠. 좋다면 블로그에 따로 리뷰를 올려볼게요. 짠! 이건 아마 다들 아시겠죠? 시루코토 화장솜이에요. 이게 워낙 이제 유튜버들 사이에서 인기가 퍼지고 입소문이 나기 시작하면서 요즘에는 한국에서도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만날 수가 있더라고요. 드럭스토어에서. 스펀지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있어요. 약간 도톰하면서 폭신폭신한 느낌이 살아있는, 닦아내는 용도는 아니고 비싼 화장품들 흠뻑 적셔서 이렇게 피부 위에 올려놓고, 그 다음에 또 미용 제품을 구매를 한 건 없네요. 제가 면세점에서 화장품을 너무 많이 사가지고 제가 패션 관련 용품도 약간 간단하게 몇 가지를 사왔어요. 오프닝 세레모니의 에코백인데 일반 면재질은 아니고 이렇게 봐야겠구나. 약간 스웨이드 느낌이 나는 그런 재질이거든요. 은색 자수로 약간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서 샀어요. 제가 제 것만 살 수 없어서 어머니 거를 샀습니다. 루이비통을 샀어요. 정가 자체도 일본이 더 한국보다 저렴한 것 플러스 요즘 엔화가 너무나 좋기 때문에 정말 좋은 가격에 샀는데 포장 이렇게 잘 해주셨고요. 이렇게 안에 딱 열면 이렇게 요런 머플러. 이걸 뭐 가방에다가 멜 수도 있고 아니면 목에 스카프처럼 할 수도 있고 그런. 한국에서 이런 방도 하나에 20만원인가? 20만원 조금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본에서 한 16만원 정도에 구매를 했어요. 어찌됐건 이거는 활용법은 엄마가 알아서 잘 쓰실 테니까 일본 백화점 가면 굉장히 좋은 브랜드들의 스카프가 저렴한 가격에 나와 있거든요. 선물용으로 일단 이렇게 쭉 사왔어요. 근데 이런 명품 브랜드들의 스카프들이 백화점에서 한 10,000원에서 15,000원 사이예요. 일단 비비안 웨스트우드 거를 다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한 번에. 이렇게 세 가지 손수건을 샀고 브랜드 로고나 태기 다 달려있기 때문에 100% 면이라고 써있고 그냥 저처럼 포장을 해오시지 마시고요. 포장 패키지 따로 손수건 따로 달라고 해서 한국 와서 선물하시기 전에 포장하는 게 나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일본 가면 많은 분들이 사오는 게 의약품들인데 저도 의약품을 꽤 많이 샀습니다. 지금 쇼핑백 한가득 있는데 먼저 산 거는 짠! 카베진입니다. 제가 쇼핑 호스트를 하면서 위염을 얻어가지고 그때 정말 많이 도움받았던 게 바로 이 카베진이거든요. 한 번 먹을 때 저는 두 알씩 먹으니까 한 150번? 그리고 저희 가족 특성상 소화를 잘 못 시켜요. 항상 집에 가스명수를 달아놓고 먹는데 일본 국민소화제라고 하는데 포로 되어 있는 거예요. 갖고 다니면서 먹기 좀 더 좋을 것 같아서 포로 두 박스를 사왔습니다. 구내염 패치예요. 이 브랜드에서 이제 구내염 패치도 나오고 연고도 나오고 하는 것 같은데 패치가 좀 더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 궁금한데 한번 해볼게요. 이걸 뜯어서 입 안에다가 붙이는 것 같아요. 이쪽이 아닌가 봐요. 뒤집어서 이상한 맛이 나요. 반대로 붙였나? 안 떨어진다. 시스티나 C라는 제품인데 이게 미백약이더라고요. 60알이 들어있고 주 성분이 뭐 L시스테인이라고 써져 있는데 아이허브에서 찾아보니까 이 L시스테인만 알약으로 만들어 놓은 제품들이 있더라고요. 원래 일본에서 유명한 미백약이 따로 있죠. 트란시노 시리즈인데 트란시노 시리즈도 제가 한 3박스 정도 먹었지만 큰 효과를 보지 않아서 드럭스토어 가면 안약 종류가 정말 한국에서는 보지도 못할 만큼 많거든요. 한 50가지, 60가지 돼 보이는데 제가 그 중에 3개를 샀습니다.
너무 세요. 눈이 막 이렇게 막 타고 있는 것 같은 에탄올을 부었나? 이거는 이제 이브라고 해서 진통제로 굉장히 유명한데 뭐 치통 혹은 생리통 때문에 많은 여자분들이 챙겨가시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멍크림이에요. 얘는 딱히 한 열흘 넘게 써본 결과 멍을 잘 빼주는 것 같진 않아요. 차라리 얘보다 한국에서 팔고 있는 베노플러스 겔 연고를 저는 추천을 해드려요. 이건 방수 밴드인데 액체로 되어 있어서 발라주고 나면 그대로 마르면서 약간 코팅 효과? 일본 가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먹을 거죠. 요 안에 다 먹을 겁니다. 간장이에요. 근데 일반 간장이 아니라 우리 쉽게 먹을 수 있는 계란 간장밥? 간장 계란밥인가? 그 전용 간장인데 이게 또 유리병이라 꽤나 무거워가지고 이것도 들고 오는데 좀 고생을 했습니다. 저희 가족들이 전부 다 카레를 좋아해서 고체 카레 3개를 사왔어요. 한국 사람들이 제일 많이 사간다는 골든 커리, 약간 매콤한 맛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 브이로그에서 저의 하루 일본 관광을 책임져줬던 일본 유학생 친구가 선물해준, 이게 일본 라멘을 끓여 먹는 것 같은데 맛있냐고 물어봤더니 친구도 자기도 안 먹어봤다고 왠지 맛있을 것 같다는 예감이 듭니다. 외국인들이 꼭 사간다는 캐러멜 가게에서 사왔어요. 넘버 슈가. 맛이 꽤 여러 가지예요. 제가 이거를 먹고 싶었는데 영상을 찍으면서 먹으려고 하나도 안 먹어봤거든요. 요렇게. 저의 개인적인 맛으로는 이 6번이 제일 맛있네요. 오렌지필 추천. 입에 엄청 엉겨붙어요. 되게 젤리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특히 신젤리. 근데 이걸 한 봉지를 딱 먹고 저랑 친구랑 <gasps> 너무 맛있다. 돈키호테에는 얘 말고 이 같은 브랜드인데 다른 맛밖에 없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얼마큼 사왔냐? 원래는 더 많이 사왔는데 제가 한 10봉지 먹은 것 같아요. 그중에 맛있는 맛을 추천을 한다면 요거 포도맛, 요거 다음에 복숭아 맛도 괜찮습니다. 이거 두 개는 친구한테 선물을 받은 거예요. 이거는 이제 용각산이라고 한국 약국에도 많은데 특히 목 쓰시는 분 바로 털어넣는 거 있죠. 근데 그게 일본에는 이렇게 캔디 버전이 있더라고요. 약간 목 아플 때, 목이 칼칼하거나 그럴 때 먹어볼까? 맛이 어떤지?
그 용각산 가루 맛 있죠? 똑같아요. 약간 페퍼민트 그 치약 맛처럼 싸한 느낌이 나는? 그리고 일본이 또 녹차가 유명하잖아요. 이건 녹차 티백이 아니라 그냥 요런 분말 녹차예요. 그래서 물에 넣고 뭐 찬물이나 뜨거운 물에 그냥 타 먹으면 녹차로 변신이 되는, 말차 아이스크림이나 빙수 만들 때도 이런 거를 이용을 한다고 해요. 대신에 유통기한이 그렇게 길진 않은 것 같으니까 얘는 빨리 먹어야겠네요. 짜잔! 이것도 제가 10봉지를 샀는데 너무 맛있어서 이미 많이 뜯어먹고 이거 뜯어먹던 거. 이게 가성비가 굉장히 좋아서 일본 여행 갔다가 이제 뭐 회사분들 뭐 사갖고 가야 되잖아요. 이렇게 작게 들어있어요. 요거 하나씩 나눠주면 굉장히 좋은데 바삭바삭하면서 맛있는 쌀과자인데 새우 맛이 입혀져 있습니다. 사실 저도 이게 일본에 갔다 왔던 다른 친구가 줘가지고 이거 딱 하나 줬거든요. 하나 먹고 아 이거 쓸어봐야겠다. 근데 돈키호테 가도 이거 재고가 진짜 많이 쌓여있는데 아무도 모르니까 안 사가더라고요. 일본 돈키호테 가시는 분들은 이거 꼭 사오세요. 강력 추천합니다. 네, 이렇게 일본에서 제가 사온 아이템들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저처럼 눈 돌아가서 초과 수화물 비용 내지 마시고 적당히 잘 골라서 쇼핑을 해오시고요. 오늘 하루도 아우라 넘치는 하루 되세요. 안녕.